현재 5월 10일인데 너무 늦었어요. 지금 열매 과일 같은 경우는 5월 초에 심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급하게 종묘사에 왔거든요. 토마토 이렇게 뭐 노란 토마토도 있고 배추 토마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 엄청 많네요. 우선 지금 토마토하고 오이하고 그리고 고추 여러 가지로 좀 많이 샀거든요. 당귀도 사고 많이 샀어요. 우선 심어보고 부족한 거 있으면은 좀 더 와서 사더라도 남으면 안 되니까 텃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오늘 엄청, 어저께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 또 비 오고 나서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이야, 좋다. 양파 그냥 실하네, 실해. 주말 농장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우리 양파는 얼마나 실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우리 양파도 그냥 엄청 실하네. 야, 밑이 들었어, 밑이 들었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왔다, 밑 많이 들었다. 이거 양파, 우리 양파인데, 야, 밑이 다 들었어요. 와, 깻잎도 있네. 이거 깻잎이에요, 깻잎. 깻잎 따먹어도 되겠는데? 왔다, 이쪽 깻잎 겁내 많네. 여기는 풀 좀 매야 되겠다. 야, 이거 지금 밑 든 거 봐봐. 와, 양파 조금 있으면 먹어도 되겠다 이제. 오, 이 정도 하는데, 이 정도. 깻잎은 따가서 먹어도 되겠다. 우선 안에다 놓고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30전씩에 그렇게 해놓으려고? 그냥 뚫어서 넣으면 되죠. 그냥 파서 넣어야지. 여기서 이렇게 파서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그럼 필요 없어. 이게 노랑이야? 여기다 꽂아봐. 이렇게 한 이 정도 간격으로 하면 되죠. 이 정도. 왔다. 퇴비가 그대로 있다. 안에가 보니까 퇴비가 그대로 있어. 그것은 이쪽에다 하게, 이쪽에다가, 이쪽 내 뒤에 좀 남은 것은. 이게 줄이 적다고요? 우선 심어봐요. 너무 바짝 심으면 안 되고. 이거 뭐야?
여기서부터 지금 이제 야는 이제 끝났어요? 토마토 여기서부터 쭉 심어요, 그러면은. 예. 아, 잠깐만. 저기서부터 심을까? 고추도 심어야 되잖아.
고추는
당귀는 이따 여기 이주으면 되고. 여기서부터
이어서 하자.
저기다 심을게요, 저기서부터.
아니, 이것도 뻗어 올라가는 것이라.
아, 그래요?
이것도 뻗어 올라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그 농사 짓는 분이 그러는데 나중에 어느 정도 이제 뿌리가 내리면 복합비료를 갖다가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다가 뚫어가지고 해주면 된디야. 여기다 바로 직접 대고 하지 말고,
여기다.
예, 복합비료를 해가지고 군데군데다 해가지고 해주면 된다 하더라고요. 뭐야 이거? 이제 다 했어? 여기가 10개 들어가?
10개 요 칸 있잖아.
아,
심다 남았잖아.
그게 여기다 다 고추 10개만 사면 된다고?
여기 이거 씹으면 알지.
무슨 고추요?
일반 고추 아무 고추나 사와. 10개만.
엄마 거기가 청양인가 지금 여기가?
여가 청양 오이를 심으라고.
오이하고 해가지고 토마토하고 오이하고 해가지고 같이 심게요. 여기는 그러면
토마토는 저짝에 심어졌는데 여기다 또 오이.
또 갔다 올란 거 보니 거기다 그 상추 심고 오이하고 오이하고 토마토하고 고추.
내가 크고.
오케이. 좀 전에 제가 모종을 샀는데 한 53,000원 값을 샀거든요. 종류별로. 아이, 근데 좀 부족하네요. 그래서 다시 여기 해성 농약 종묘사에 다시 왔습니다. 우선 추가로 더 사왔은 게, 내 장갑 어디 갔지? 10개야 그거. 오이. 고추가 10개? 고추 이게 다짐.
다 토마토예요, 토마토. 쫙 토마토. 저까지 지금 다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도 지금 종류별로 엄청 흑토마토부터 해가지고 종류별로 엄청 많게 있고요. 여기는 오이, 이제 가지 오이는 아니고 일반 우리가 자주 많이 먹는 가시 있는 오이 아니고 일반 오이거든요. 오이 이렇게 쭉 했고, 여기 가지하고 여기 다 오이예요. 여기 전부 이쪽 두 줄은 다 전부 오이를 많이 심었어요. 제가 오이를 좋아해서. 고추도 청양고추하고 일반 고추, 풋고추, 뭐 일반 고추 아무튼 이렇게 심었습니다. 고추도 쫙 위로 보시면 이렇게 고추도 심고, 아, 오늘 다 했습니다. 이제 오늘 총 모종값이 얼마 들어갔노? 53,000원 에다가 20,000원, 73,000원 들어갔어요. 오늘 모종값만 73,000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It's a wedding. We're having a wedding. Everybody is attending. It's a wedding. We're celebrating. Everybody is attending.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사랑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